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뭔가 바꾸고는 싶은데 왜 이렇게 몸이 안 따라주지? 퇴근하고 나면 잠깐 쉬려고 했을 뿐인데 어느새 밤이 되고 오늘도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하루가 또 지나가 버립니다. 이게 단순한 체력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진짜 문제는 우리가 움직이기 전에 너무 오랫동안 멈춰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세상은 계속 바뀌는데 나만 정지된 듯한 이 느낌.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50대 이후 인생의 관성을 깨고 다시 움직이기 위한 현실적인 전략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단지 동기부여가 아니라 실제로 삶을 움직이게 만드는 마중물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한창 일할 나이는 지났습니다. 하지만 책임은 여전히 남아있죠. 자녀 교육, 주택 대출, 노후 걱정, 해야 할 일은 많은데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저녁이 되면은 에너지가 바닥입니다. 운동을 하자니 힘들고 책을 펴자니 눈이 침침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기엔 이미 너무 늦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냥 지금처럼 살자. 그게 현실이야. 물리학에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관성의 법칙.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 하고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 한다. 놀랍게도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멈춰 있으면 계속 멈추고 싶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기엔 부담스럽고 도전은 피곤하고 지금도 괜찮은데 왜 굳이 라는 생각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이쯤에서 돈키호테를 떠올려 봅니다. 그는 모두가 조롱하는 중에도 자기만의 풍차를 향해 달렸습니다. 그에겐 현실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나는 지금 내가 되고 있는가 였죠. 그리고 현실로 돌아와 제정신이 된 순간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에게 제정신은 오히려 삶을 마치는 조건이었습니다. 그의 광기는 그가 살아있었던 증거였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한때는 꿈이 있었을 겁니다. 작가가 되고 싶었거나 카페를 차리고 싶었거나 언젠가 유튜브를 해보겠다고 다짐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그 모든 꿈은 피곤함과 현실이라는 이름의 관성 속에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여전히 그 꿈을 떠올리고 있다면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관성을 깨려면 작은 충격이 필요합니다. 처음 5분이라도 글을 써보는 것, 하루에 10분 책을 읽는 것, 잠들기 전에 내일은 뭘 해볼까 생각해보는 것. 이 작고 사소한 움직임이 멈춰있던 삶을 다시 굴러가게 만듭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돈키호테처럼 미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다시 한번 살아보겠다고 결심만 해도 됩니다. 50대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인생이 시작될 수 있는 문턱입니다. 관성은 강하지만 그보다 강한 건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피곤했겠지만 그래도 내일은 조금 더 살아보고 싶은 날이 되길 바랍니다. 돈키호테는 미쳐서 살았고 깨어나서 죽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다시 한 발 내딛고 싶은 당신의 하루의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50대의 삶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